자, 이제 10번째 단원으로 가봅시다. 삼각방정식, 부등식. 자, 일단 선생님이 처음 뭐 개념 설명을 하는 거니까 이 삼각방정식을 푸는 두 가지 방법을 얘기를 해줄게. 두 가지 방법을 얘기하고, 너희는 둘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잡아서 하면 되는데, 웬만하면 둘 다 이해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시험을 보거나 아니면 뭐 문제 풀 때는 그 두 번째 방법, 그래프를 이용하는 걸 좀 적극 활용해야 돼. 알겠지? 대신에 그 그래프를 이용할 때는 너희가 특수각을 좀 외워놓고 해야 돼. 특수각을 외워서 대충 이 정도 값이면 이게 나온다는 걸 알아야 금방금방 풀 수가 있을 거야. 일단 방정식을 먼저 풀 텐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것, sin x가 2분의 1이 된다. 그치? 저걸 2분의 1을 만드는 x값, 즉 라디안 x를 구하는 게 삼각방정식의 목표야. 오케이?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첫 번째 풀이 방식, 삼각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단위원을 그려놓고 한번 생각해보자. 단위원. 자, sin x가 이제 2분의 1이 돼야 돼. 그럼 일단은 우리는 sin 값이 2분의 1이 될 수 있는 곳들을 먼저 찾는 거야. 그치? sin 값이 2분의 1이 될 수 있는 곳. 얘가 플러스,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치? 그래서 sin이 플러스 2분의 1이 될 수 있는 곳들은 여기하고 여기일 것 같아. 그치? 그러면 뭐 그림 한번 그려보지 뭐. sin은 빗변분의 높이니까 그 빗변분의 높이, 즉 r분의 y가 2분의 1이 될 수 있는 곳은 대략 한 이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대략 한 이 정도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x를 한번 구해보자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가 2대 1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지. 비율상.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외운 걸 써먹는 거야. 만약에 우리 이 x라는 녀석을 자, 이런 범위로 한정시켜서 답을 구하기로 한다면 먼저 사인이 2분의 1이 되는 거 첫 번째, 여기에서는 x가 얼마면 되겠어? 요 각을 외워야지. 요거는 6분의 파이겠지. 그치? 여기서 나오는 거 첫 번째 6분의 파이라는 녀석이 나와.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은 얼마일까 그럼? 여기도 2대 1이고 이만큼이 얼마라는 거, 6분의 파이라는 거 알지? 그럼 실제 답은 어떻게 써야 돼? 요 동경에 관한 거니까 이만큼인 거지? 그치? 그래서 얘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즉 6분의 5 파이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다. 그치? 이런 식으로 나타나. 그러면 <clears throat> 사인에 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사인에 관해서는 똑같은 사인 값을 갖는 곳들은 요 단위 원상 어디 어디 존재할까? 그 좌표를 찍으면 걔네들 똑같은 사인 값을 갖는 녀석들의 위치 관계를 따져놓고 보면 결국은 그 두 점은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아래쪽에 어딘가를 잡았다고 치면 이 아래쪽을 나타내는 동경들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 여기 각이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사인은 여기가 똑같은 부호가 되기 때문에 이 값과 이 값이 동일할 것이다. 그치? 그래서 일단 하나 알 수 있는 건 사인에서는 똑같은 사인 값을 갖게 하는 이 각은 위치상으로 봤을 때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곳에 존재해. 그치? 그거를 그래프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 자, 우리 0에서부터 2파이까지의 각만 생각하기로 하고 사인 값이 2분의 1이 되는 것을 찾는 거라고, 그치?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2분의 1이라고 치자. 이 정도. 그러면은 요 포인트, 그치? 여기 포인트라고 하자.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x가, 즉 사인이 2분의 1 값을 갖게 되는 곳들이지, 그치? 그리고 그 포인트들을 이제 생각을 해보면 여기는 분명히 2분의 파일 테니까 얘는 0하고 2분의 파이, 즉 1사분면에서 사인 값이 2분의 1 되는 녀석 외워야 돼? 6분의 파이겠지? 30도, 그치? 그러면 이놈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냐 이거야. 이놈은 어디에 대해서? 2분의 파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대칭인 곳이지. 그치? 또는 이게 대칭이기 때문에 이 길이랑 이 길이는 어때? 당연히 똑같지? 그래서 여기가 6분의 파이면 우리는 여기에서 6분의 파이만큼만 빼주면 돼. 이렇게 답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만약에 이제 이놈에 관해서, 이 빨간색에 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빨간색. 이 빨간색에 관한 방정식이 이거였다고 한번 쳐볼까? 그렇다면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는 x값들을 찾아주면 되는데 그 녀석이 역시나 보니까 여기에 있는 2분의 3파이에 대해서 대칭인 곳에 나오겠고, 그치? 자, 또 하나 외워볼까? 얘가 2분의 마이너스, 요게 2분의 루트 3이 되려면 비율이 2대 1대 루트 3이 돼야 되겠지? 그럼 여기가 얼마야? 3분의 파이지, 그치? 여기가 3분의 파이로 나오기 때문에 각의 크기는 얼마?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얼마? 3분의 4파이. 되냐? 그럼 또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가 나오겠어? 3분의 파이인 거야, 결국은. 그치? 여기서 우리 구한 거 파이에서부터, 그치? 그러면 여기도 2파이에서부터 여기까지가 3분의 파이만큼 차이 나겠지? 그래서 3분의 파이만큼을 빼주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이해되니? 그치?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제. 어차피 이제 사인이건 코사인이건 탄젠트건 이제 동일한데 항상 그 삼각함수 값들, 삼각비의 값을 구할 때 우리는 요거, 요축, 시초선을 연장한 이 녀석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생각했어. 그치? 맞아. 그렇다면은 기준이 되는 그 포인트들은 얘는 라디안이 0이고 얘는 라디안이 파이 또는 라디안이 2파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 그치? 그러면 너희가 어떤 특수각을 알기만 하면 예를 들어서 30도가 나왔어. 그럼 나머지 답은 대부분 뭐겠어? 여기에서 0에다가 30도 더한 거면 파이에서 30도 뺀 녀석이거나, 그치? 아니면 2파이에다 30도를 더하거나 3파이에서 30도를 빼거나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어? 그치? 그렇게 판단할 수가 있다. 얘네들을 기준으로 해서 똑같은 거리만큼 나온다고 판단하면 되겠다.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나 받아. 그리고 이거는 연습을 엄청 해야 돼. 그리고 특수각들 다 외워놓을 거야. 오케이? 요게 사인의 삼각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야. 사인에 관한 거. 하나 되겠지? 그치? 그럼 이제 비슷하게 코사인도 한번 볼까? 코사인? 자, 이번엔 코사인 x가 2분의 1 되는 거 한번 찾아보자. 코사인 x.
먼저 단위원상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자, 코사인이 2분의 1이 돼야 되니까 일단 이쪽 코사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나오고, 그럼 코사인이 플러스 2분의 1이 나올 수 있는 곳은 여기하고 여기일 것 같아. 그치? 그럼 코사인은 r분의 x니까 x축으로 생각을 해서 r분의 x가 2분의 1이 되는 녀석을 찾으면 되겠지. 아마도 이 정도 되지 않을까. 2대 1대 루트. 그치? 이거 몇 도? 3분의 파이지? 그치? 네, 3분의 파이가 나올 거야, 첫 번째. 자, 그러면 아까 사인의 경우는 똑같은 값을 갖는 사인 값은 y축의 대칭, 그치? y축의 대칭인 포인트들이 나왔는데 코사인은 어디에 대해서? 코사인은 x축에 대해서 대칭인 포인트들이 나와. 알겠지? 즉 어디가 나오냐면 여기가 나와. 오케이? 그래서 또 똑같은 근 하나 이제 찾아보면 이 녀석도 이제 똑같이 3분의 파이가 되겠지. 근데 우리의 답은 요 동경을 나타내는 각을 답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0에서부터 2파이까지 범위에서 이 동경을 나타낸다고 치면 결국은 어떻게 표현하면 돼? 2파이 마이너스 3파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될 것이다. 이해되니? 그치? 그래서 얼마? 뭐 3분의 5파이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해되겠어? 만약에 이렇게 나온 거는 또 어떻게 쓰면 될까? 그럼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왔다고 치고 여기가 4분의 파이로 나와서 여기하고 여기를 답으로 해야 된다고 쳐볼까? 지금 요걸 구하라고 했다고 치자. 알겠지? 그렇게 되면은 첫 번째 x는 요 각을 나타내면 되니까 이만큼이지? 그치? 그래서 즉 4분의 3파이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요 놈은 파이 플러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5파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아까 사인하고 살짝 다르게 코사인의 경우는 답을 이렇게 쓰면 되지 않아? 역시나 기준이 되는 이런 녀석들을 봐서 2파이, 3파이 이런 놈이 나왔을 때 코사인의 경우 답이 어떻게 되느냐? 뭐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치? 예를 들면 얘는 0 플러스 3분의 파이 또는 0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이런 식이겠지. 그치? 그럼 여기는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또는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그치? 그래서 코사인의 답은 파이, 2파이, 뭐 0 이런 녀석들을 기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씩 이렇게 나오게 돼. 오케이.
그래프로 볼까? 자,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고 치자고. 첫 번째, 코사인 x가 2분의 1인 걸 찾아라 라고 해서 찾아보니까 여기가 2분의 1이었다고 치면 여기랑 여기가 답이 되겠지. 그치? 그렇다면은 먼저 <clears throat> 0에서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코사인 값이 2분의 1이 되는 녀석 3분의 파이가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너희는 여기에서부터 거리 3분의 파이니까 여기도 어때? 여기서부터 거리 얼마? 3분의 파이다 라고 해서 계산을 해줘도 괜찮고. 그치? 이렇게 3분의 5파이 동일하게 나오겠지? 또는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이라는 녀석을 찾아라 라고 했다고 치면 항상 기준이 되는 건 파이나 0이나 마이너스 파이 뭐 이런 녀석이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분의 1 되는 녀석은 우리가 아는 각은 4분의 파이인 거야. 그치? 그러니까 누굴 기준으로 해서 얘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얼만큼씩 4분의 파이만큼씩 벌어지면 돼. 그치? 그래서 얘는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서 4분의 3파이, 얘도 여기로 4분의 파이만큼 넘어와서 4분의 5파이 이렇게 쓰면 된다. 이해돼? 오케이. 그러니까 요 부분은 똑같아. 사인이건 코사인이건 탄젠트건 간에 그 특수각의 크기를 알아. 딱 계산해보니까 6분의 파이가 나왔어. 그럼 답이 가능한 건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 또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0 플러스 6분의 파이, 0 마이너스 6분의 파이. 그치? 얘네들 기준으로 해서 6분의 파이만큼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그 값이 그대로 나와. 이해돼? 알겠어? 그렇지 않겠어? 어차피? 물론 플러스 마이너스나 이런 것들은 여기서 디테일하게 한번 찾아주면 되겠고. 이해돼? 그래서 그래프 제대로 그려놓고 거기 만족하는 녀석들, 특수각들 외워놓고선 답을 찾기만 하면 돼. 오케이. <clears throat> 선생님하고 몇 개만 연습해보면 돼. 그럼 탄젠트는 어떨까? 탄젠트까지 보자. 자, 저런 방정식 한번 구해봅시다. 탄젠트 x가 루트 3 되는 것.
탄젠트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지? 그치? 이렇게 나오고 먼저 일사분면 여기에서 탄젠트가 루트 3이 되는 각은 3분의 파이지? 3분의 파이. 아마 이렇게 하나 나올 거야, 그치? 요거 있고, 그 다음에 탄젠트는 똑같은 값을 갖게 되는 동경이 항상 어디 존재하느냐? 이렇게. 그치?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곳으로 존재하게 돼. 그래, 여기 똑같이 3분의 파이면서 부호 똑같네? 그치? 이렇게 된다. 그래서 x가 가능한 게 3분의 파이가 있고, 그 다음에 얼마? 파이에다가 3분의 파이만큼 더한 녀석이 나오면 돼. 이해돼? 이렇게 나와. 이쪽도 한번 해보면, 자, 이렇게 여기에 4분의 파이짜리, 즉 탄젠트 x값이 마이너스 1 되는 녀석들을 찾는다고 치면, 먼저 가능한 x, <clears throat> 뭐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면 이 녀석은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라는 녀석이 있겠고, 그치? 그 다음에 이쪽은 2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 되겠어? 찾아주면 돼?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래프상으로는 어떨까? 그래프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 파이, 2파이 쭉 점근선들이 나와 있고, 이 탄젠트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나오겠지? 일단 우리 x는 0에서부터 2파이까지만 생각하기로 하자고. 자, 그랬을 때 탄젠트 x가 루트 3이 되는 녀석을 찾아보니까 한 이 정도가 루트 3이라고 해보자. 그래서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찾으면 되겠고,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탄젠트 x값이 루트 3이 되는 x는 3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이만큼이 얼마? 3분의 파이잖아. 그럼 이만큼도 3분의 파이, 그치? 그러니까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이 아래쪽에서도 탄젠트 x가 마이너스 1 되는 곳 여기랑 여기 찾으면 되겠고, 요 사이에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4분의 파이만큼의 차이가 나면 되겠지. 어디에서부터? 항상 여기. 알겠어? 여기에서 4분의 파이만큼 차이가 나면 되지?
그럼 여기서도 얼마나? 4분의 파이만큼 차이 난다는 얘기 아니겠어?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돼. 알겠어? 그래서 항상 너희가 이제 방정식도 그렇고 부등식도 그렇고 풀 때 특수각은 어디에서부터 벌어지면 돼? 0, 파이, 2파이. 알겠어? 거기서부터의 거리로 따지면 되는 거야. 왜? 요거니까. 그치? 알겠어?